가성비 좋은 골프장, 예, 잔디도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고 즐겁게 라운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람코스 일 번 홀에 왔습니다. 완전 좌 dogleg, 오른쪽을 좀 보고 티샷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 미터 짧은 파포홀이고요. 네, 그래도 거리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이고요. 이렇게 치고 오면 네, 중간에 벙커를 지나서 그린이 보입니다. 네, 그러면 그린까지 한 백이십? 네, two on 도전하겠습니다. 아, 오! 와! 찍었어, 찍었어. 야! 오! 파포인데 짧은 파포입니다. 이백팔십. 네, 그래서 드라이버를 안 잡아도 된다고 하네요. 네, 네, 그러면 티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컨 지점에서 바라본 티박스 방향, 네, 이렇게 치고 오면은 네, 그린이 바로 보입니다. 네, 네, 아주 짧은 네, 파포홀입니다.
방향이 안 맞아.
일 번 홀 파파이브 롱홀입니다. 예, 여기도 역시 페어웨이가 넓어 보이진 않고 살짝 좁은데 대신 조금 짧은 네, 파파이브 롱홀입니다. 저기 보이는 아이피 방향으로 일단 티샷을 보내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입니다. 이렇게 보면 페어웨이가 넓게 있고 저 안쪽으로 그린이 보입니다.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이고요. 이렇게 치고 오면 네, 그린이 있습니다. 그린 앞에 벙커를 피해서 왼쪽으로 핀을 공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three on 도전합니다.
그린에 왔습니다. 그린이 두 개인데 한 그린당 그렇게 그린 크기가 크진 않네요. 그러면 버디 도전하겠습니다. 사 번 홀 파포 해저드를 건너서 페어웨이를 공략하고 오른쪽 끝에 있는 그린을 네, 노려야 되는 홀입니다. 네. Good shot! Good shot! 이러면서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입니다. 예, 약간 페어웨이가 좁고요. 페어웨이를 지나오면 이렇게 그린이 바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렇게 긴 홀은 아니라서 티박스 티만 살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린에 왔습니다. 오른쪽 그린이라.
오!
어, 그냥 가네? 네, 오 번 홀 파쓰리 백십 미터 정도 됩니다.
오케이.
네, 해저드를 피해서 네, 앞핀을 공략해야 되는데 짧은 거보단 긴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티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ood shot! 그린에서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입니다. 아니, 이게 내 거 아닌데? 어, 여기 있다. 이게 내 거다. 가람코스 육 번 홀 파, 파포 예, 삼백십사 미터. 예, 저 앞에 보이는 조명, 네, 왼쪽을 보고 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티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에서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 이렇게 치고 오면 저 안쪽으로 그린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two on 도전하겠습니다. 그린에 왔습니다. 그린이 앞뒤로 예, 크, 긴 기, 그린이고요. 중간에 undulation이 꽤 있네요. 네. 일 번 홀 파쓰리입니다. 백이십 정도. 네, 해저드를 끼고 있고, 네, 오른쪽이 살짝 높아서 오른쪽을 보고 티샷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왼쪽에 짧으면 벙커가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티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good shot.
그린에서 바라본 티박스 방향입니다. 근데 undulation이 역시 조금 있네요. 네, 그리고 앞핀이라 더 공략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나이스 어프로치. 어, 오케이 거리인데? 오케이 거리 같은데? 네.
봐야 돼, 봐야 돼.
가람코스 팔 번 홀 파포입니다. 삼백오십 미터 약간 살짝 좌dogleg, 저 끝에 그린이 보입니다. 그러면 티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박스 방향입니다. 네, 여기서 오면은 페어웨이가 넓은데 저기서 보면 좁아 보여요. 이렇게 해저드를 건너서 그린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two on 도전하겠습니다. 구 번이 역시 길었습니다. 그래도 two on이 어딥니까? 네, 그린에 왔습니다. 그린이 앞뒤로 넓게 있고요. 해저드 옆에 네, 벙커가 있고 저 위에 그린, 그리고 저쪽으로 또 벙커가 있습니다. 네, 그럼 버디 도전 해보겠습니다. 가온코스 마지막 구 번 홀입니다. 파파이브 롱홀. 네, 롱홀입니다. 앞에 페어웨이를 지나서 네, 좌dogleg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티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점에서 바라보는 티박스 방향입니다. 네, 페어웨이가 이번 홀은 넓긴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 네. 서드 지점에서 이렇게 오면 네, 왼쪽 끝에 그린이 숨어 있습니다. 오른쪽 그린인데요. 네, 오른쪽 그린이 더 쉬워 보이네요. 왼, 왼쪽 그린은 중간에 벙커도 있고 해서 네, three on 도전하겠습니다. 아, 그린에 왔습니다. 그린이 약간 포대성이라서 네, 거리는 조금 봐야 되는데 네, undulation이 이렇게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크기가 그렇게 큰 그린은 아니네요. 네, 약간 멀지만 버디 도전하겠습니다.